화이팅! 예, 장로님을 안아드리겠습니다.
할렐루야. 오늘 너무 환영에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선임 장로님들 저희를 이렇게 장로 직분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부족하지만 열심히 충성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이 그림에서 가슴 벅찬 거, 이제 그 장로장님 받을 때 가슴 벅찬 거와 또 그동안에 이제 또 해왔던 거 모든 것이 행복하고요. 지금 제일 좀 마음에 와서 닿는 것은 이제 모든 것에서 조심스러워야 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이번에는 김미향 세 번 외치겠습니다. 자, 김미향 세 번 외치는 겁니다. 시작. 김미향, 김미향, 김미향. 우리 담임목사님 선물 증정해 주시겠습니다.
반대로 줄까? 어떻게 할까?
네, 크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차렷, 경례.